사랑해를 내 맘속에 저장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너무 기분 좋아서 실시간 한번 켜봤어요. 오늘 핸드폰을 바꿨거든요. 체리님 안녕하세요. 행복이님 안녕하세요. 곰돌이님 화질 많이 달라지셨어요. 감사합니다. 오늘 핸드폰 바꿨거든요. <clears throat> 불꽃, 어? 안녕 불꽃아? 뭐야, 핸드폰 잊어버려? 뭐 하다가? 나랑 놀다가? 아까? 아! 내가 진짜 내가 안 했어. 응. 위치 추적? 뭐하러 위치 추적 같이 한대? 아, 나 진짜 핸드폰 바꾼 거야. 위치 추적? 행복 아파트? 행복 아파트가 우리 아파트이긴 한데. 뭐? 벨 눌러본다고? 안 돼!
사랑해, 내가 다 알 것 같거든? 문 안 열어? 내 핸드폰 내놓으라고!
아, 진짜 미안해. 곰돌이님 저격이요? 본계 구독자 100명? 체리님은 5,000명? 아, 죄송해요. 진짜 죄송해요.
너 감히 친구 핸드폰 훔쳐? 빨리 안 와?
저격만은 제발. 아, 엄마 미안해.